이번 판은 맹이는 힘들 것 같네요. 호주말이라서 맹이는 힘들고 마술사? 오케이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뭐 먹었냐고요? 어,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, 알폰소 망고, 레인보우 샤베트, 하나 뭐였더라? 하나 까먹었어요. 아, 맞아 맞아. 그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스트로베리 아보카도, 아보카도인가? 스펀지밥 그거 먹었어요. 다 맛있던데? 어, 깜짝이야. 코끼리 이상한 소리네. 깜짝 놀랐네. 하스턴 줄 알았네. 뚱이 녹인 맛이라고요? 세상에. 사빠딸? 사랑에 빠진 딸기. 음, 근데 다 맛있을 것 같아. 다 맛있을 것 같아. 어, 이번 판은 우산이네요. 조금 새로운 판이네. 맞아요. 저도 과일류 좋아해요. 아이스크림. 과일류를 되게 좋아해. 민트초코 싫어하냐고요? 어, 그냥 뭐 딱히 아무 생각 없어요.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싫어하는 것도 아니에요. 핑이 조금 튀네. 어, 뭐지? 선지자 한대. 발전기 욕심부리다가 맞은 것 같은데? 내 코끼리 소리예요 지금. 얘 이상한 소리네. 가만히 있어. 어? 가만히 있어. 아, 근데 나 우산이면은 첫억으로 자신 있는데. 어그로 잘 끌고 있네요. 부엉이 받은 것 같고. 풀존재감.
죽겠다. 어, 탐사원 어그로네? 어, 그럼 좀 버티겠는데? 아니네. 어, 저기 아오지 아니지? 제발 아오지 아니길. 무산 아오지는 답 없어. 아오지 아닌 것 같아. 아오지인가? 아이 세상에. 빨리 끝내야 돼. 빨리 끝내야 돼. 빨리 끝내야 돼. 두 명이 발전기 안 잡고 있네? 힐하고 있어? 이거는 손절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이스. 이건 손절. 이 층배에서 어그로 끌자. 여기 판자 내려놓은 거에 팜프린트 쓰자. 어? 아니구나. 딴 데 가는 줄 알았네. 나이스! 어, 지금 해독기 어느 정도 됐지? 안 맞죠? 아홉 시 받았고. 창틀 아닌 것 같은데? 창틀 아니지. 아드각 이제 나, 좀 나오지 않았을까? 창틀이네요. 아드각. 뿅. 조금 늦었다. 뾰로롱. 나이스. 삼 초 있다가 이거 팜프린트 차거든요? 팜, 아니 이거 벽프린트 찾고.
개구 여기 아닌가? 아, 개구 여기 아니야. 저기 아닌가? 아, 저기도 아닌 것 같은데? 아이고, 큰일 났다. 야, 너무하다. 안 맞죠? 심리적 많이 불리하다. 어, 부셔주네? 야, 이거 어떡해, 씨. 그냥 죽여! 어? 실수? 아, 죽었다. 까비. 아깝다. 여기 개구 둘 중에 하나였으면 살았는데. 아쉽네. 우산은 진짜 리퍼 거미만 상대하다가 우산 상대하면은 진짜 쉬워요, 상대하기. 그러니까 요즘에 조커가 너무 안 나온다. 나 조커 상대하는 게 제일 재밌는데.